팬 여러분, 오늘 경기 현대건설이 사 연승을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이제 한 걸음 남았고요. 연습 많이 했습니다. 우리 선수들 끊임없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응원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응원은 선수들이 보고 듣고 느끼고 있습니다. 현대건설 화이팅! 현대건설! 한 번 더 현대건설! 현대건설 화이팅!
자, 사 세트도 가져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 올려보겠습니다. 양손 들고 갑니다. 쭉쭉쭉 현대! 더 크게 다 같이 한 번 더 갑니다. 하나, 다 같이
정지!
올리면서 정지윤 슈퍼서브 양효진 슈퍼서브 됐어. 자, 괜찮아요. 응원합시다. 다 같이 박수. 자, 우리 선수들 집중할 수 있도록 집중의 목소리로 갑니다. 하, 다 같이. 자, 괜찮아요. 다 같이 박수. 분위기 바꿔봅시다.
정지!
가자! 정지윤
그리고 김연경 선수의 좋은 수비.
슈퍼서브 우마 슈퍼서브 그래서 자, 더 크게 박수 박수 박수.
더 외쳐볼까요? 더 크게! 우리가! 여러분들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현태 빠샤! 받을 때! 자, 힘차게 외쳐볼까요? 목소리 조금 더 올려서 우리 선수들 팬들의 목소리 듣고 있습니다. 다 같이 현태!
어마!
누구?
나이스 마이. 다 같이!
짜자자자자 정지윤 서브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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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힘차게 갑니다. 주먹을 앞으로 힘차게 한 번 더.